브라질 프로축구팀 선수단과 취재진 등을 태운 비행기가 콜롬비아에서 추락해 70여 명이 숨졌습니다. 이 사고를 당한 프로축구팀은 올해 기적적인 승리를 이어가며 신데렐라팀으로 불렸는데요. 이들의 안타까운 죽음에 축구의 나라 브라질이 큰 슬픔에 잠겼습니다. 박영관 특파원이 전합니다.
인구 20만 명의 작은 도시 샤페코를 연고로 하는 샤페코엔시는 지난 2014년 처음 브라질 프로축구 1부 리그로 도약했습니다. 올해는 남미에서 두 번째로 큰 클럽 대항전인 코파 수다메리카나 결승에 진출하는 기적을 일궈냈습니다. 하지만 이들의 동화 같은 이야기는 뜻밖의 비행기 참사로 비극적인 결말을 맞았습니다. 선수단과 취재진 등 77명을 태운 전세기가 결승전이 열리는 콜롬비아에서 추락해 부상자 6명을 구조했지만 나머지 71명은 목숨을 잃었습니다.
O coração está espedaçado, estou sofrendo muito, é muito difícil. Eu jamais achei que eu fosse passar por esse momento e eu não consegui assimilar ainda.
사고 일주일 전에 아빠가 된다는 소식을 듣고 기뻐하던 치아구 선수도 임신 1개월 된 부인을 남기고 세상을 떠났습니다. 희생자들의 가슴 아픈 사연이 속속 전해지면서 축구의 나라 브라질은 온통 슬픔에 잠겼습니다.
É mais que um time, eu acho que para Chapecó eles eram a nossa família, sabe? Cada um deles representava um pouquinho de nós, estava ali dentro representando nós, a nossa paixão, nosso amor, então.
브라질 정부는 사흘 동안 국가 애도 기간을 선포했고 브라질 축구협회는 일주일 동안 모든 경기 일정을 연기했습니다. 상파울루에서 KBS News 박영관입니다.